여러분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 내일 추석날을 앞두고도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정말 놀랍죠? 명절도 상관없이 오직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전광훈 한기총 회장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소름이 끼치지 않으세요? 시원하면서도 소름이 쫙 끼치죠? 저는 간이 작아가지고 이런 말씀 들으면 소름이 쫙 끼쳐가지고 앞에 못 나섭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어떻게 이렇게 와 그냥 간땡이가 막 완전히 밖으로 나오신 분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보고 결과적으로 간땡이가 너무너무 커지셔가지고 이렇게 청와대 앞에서 오늘 94일째나 이런 간 큰 말씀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남북 해외 동포 8천만 가운데 가장 간땡이가 큰 분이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빨갱이를 때려잡으려면 역시 간땡이가 커야 됩니다. 빨갱이는 몽둥이가 답이다. 아시죠? 빨갱이 때려잡는 데는 몽둥이가 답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이가 빨갱이라는 것은 이미 6년 전에 고영주 변호사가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문재인이 집권하면 적화는 시간 문제다. 6년 전에 그 말씀을 했는데 이 문재인이가 잊어먹지도 않고 대통령 되자마자 고영주 변호사를 고발을 했습니다. 고소했습니다. 날 빨갱이라 그러다니. 그래서 대통령이 된 다음에 고소를 했는데 재판을 했어요. 재판했는데 재판 결과가 무죄가 나왔습니다. 왜냐? 우리나라의 빨갱이를 가장 잘 감별할 수 있는 빨갱이 감별사 양동안 박사와 또 많은 전문가들이 정치학자, 법학자 다 동원이 돼서 조갑제 선생이나 다 동원이 돼서 빨갱이의 특징 11가지를 조목조목 했어요. 존경하는 사람이 빨갱이다. 이 문재인은 존경하는 사람이 신영복이 같은 우리 대한민국을 정복하려고 하는 공산폭력혁명가 신영복이를 존경한다. 신영복이는 이미 통혁당 사건으로 감옥에 20년 20일간 감옥살이를 한 자입니다. 그리고 또 이 문재인이가 존경하는 사람이 또 모택동이다, 호지명이다, 이 빨갱이들만 존경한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승만을 존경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박정희를 존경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 없고, 이명박이도 적폐 세력이라고 감옥에 보내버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도 적폐 세력이라고 감옥 보내버리고, 대한민국 대법원장 양승태 대법원장도 적폐 대법원장이라고 감옥 보내버리고, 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감옥을 오늘 원래 감옥 다녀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올해 중으로 감옥 하면 더 갇히든지 아니면 막 문재인을 감옥 보내든지 둘 중에 하나 지금 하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국가정보원장 4명을 연속 감옥을 보냈습니다. 이 문재인이가 국가정보원은 뭐 하는지 아시죠? 빨갱이 잡는 데가 국가정보원입니다. 근데 국가정보원장 4명을 감옥 보내고, 군대에 있는 빨갱이 감옥 보내는 데가 잡아내는 곳이 국군기무사령부인데, 국군기무사령부는 해편이라 해서 해체를 시켜버렸어요. 완전히 빨갱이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번에 조국이가 국회 청문회 나와서 하는 거 보셨죠? 우리 청문위원 국회의원들이 물으니까 당신이 빨갱이 아니냐, 사회주의자 아니냐 이러니까 맞다. 나는 사회주의라는 것이 자랑스럽지도 않지만 후회스럽지도 않다. 또 나는 사회주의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는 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에 어긋나지도 않는다고 생각한다. 이따위 소리를 국회 청문회에서 하고 있는 이런 형편없는 빨갱이 기생충, 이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는 이 문재인이가 빨갱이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을 자기가 빨갱이라고 국회에서 말하는데 이런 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는데도 우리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모든 야당 국회의원들이 몽둥이를 가지고 이리 와서 빨갱이를 내쫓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이 잘 못하니까 오늘 이렇게 목사님이 정치하는 거 아니냐는 의심을 받아가면서 그러면서도 이 청와대 앞에 94일째 이렇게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빨갱이 문재인하고 싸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이 자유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이 훌륭한 우리 이승만 대통령과 훌륭한 박정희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이 만들어 놓은 위대한 대한민국, 우리가 몽둥이로 이 대한민국 지켜야 되겠죠? 목사님과 기도로 지켜내야 되겠죠? 이 문재인 퇴진 범국민 투쟁 운동의 깃발 아래 우리 모두 몽둥이를 들고 저 빨갱이 문재인, 빨갱이 기생충, 저 조국이를 우리 다 같이 몰아냅시다.